안녕하세요. 전주 감나무 묘목시장 대표 박병선입니다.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품종은 대봉이며 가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감나무 묘목은, 특히 유실수 묘목은 가지가 많이 나와 있어야 하며, 가지가 있으므로 없는 것과의 차이는 약 1년 이상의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보시는 것은 두리이며, 두리는 가지가 나오기가 참 어렵습니다. 저도 여러 해 해봤지만 가지가 나오지 않아 참으로 고민이 많습니다. 앞으로는 가지를 잘 받아서 농가 여러분에게 좋은 감나무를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대봉입니다. 가지가 나와 있고 굉장히 굵죠. 지금 우선 굵은 거 하나 점수를 한번 재볼까요? 3.32, 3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또한 위에 가지도 왕성히 잘 자라고 앞으로 좋은 감나무를 공급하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은 전주 감나무 대표 박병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